근데 여기에 댓글이 달렸더라고요. 이 십덕들에게 톰보이란 뭘까? 톰보이 설명해. 열다섯 시간 전, 이십 시간 전 해가지고 어? 갑자기 뭔 갑자기 이게 알고리즘이 돌았나 해서 내가 여기 보니까 어떤 분이 트위터에서 알티 타는 거 보고 왔어요 라는 거야. 내가 트위터를 야동 볼 때밖에 안 쓰는데 무슨 트위터로 알티를 탔다는 거지? 그래서 봤거든요? 아니 내 영상이 트위터 알티를 탔대. 그래서 봤거든? 근데 어떤 분이 <laughs> 제, 어떤 분이 제 영상을 육 초짜리로 잘라가지고 <laughs> 트위터에다가 올리셨더라고요.
뭐야 씨발, 그냥 머리 짧고 이쁘면 톰보이 아님?
야, 이 개새끼야. 너 수업 안 들었냐? 그래서 여기서 이게 몇, 몇 뷰죠? 십, 십삼만 뷰? 아, 맥맨쿤 마우스. 아니, 십삼만 뷰가 박혔더라고. 내 유튜브 조회수가 천, 천인데. 그래서 여기서 온 사람들이 구독 열 개 눌러줬더라고. 아니, 이게. <laughs> 그래서 나 궁금해서 톰보이라고 쳐봤어. 어제 톰보이라고 치면 이제 제일 상단에 나왔거든? 저 영상이. 근데 내 영상이 알티가 계속되더라고요.